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마마클럽 어머니 금식기도회를 위한 기도, 부산 성시화운동본부 여성기도국장 조금엽 권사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를 여닫는 열쇠를 가진 사랑하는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국교회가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게 해주십시오. 이 땅의 황무함을 탓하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먼저 악한 길에서 떠나 죄를 뒤집어 쓰고 마음을 찢으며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돌이키는 회개의 강물이 오만여 한국교회를 덮게 해주십시오. 주님을 섬긴다고 했지만 마음으로는 주님과 멀었고 하나님 나라를 말했지만 자신의 유익과 만족을 구했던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성도들이 예배자의 정체성을 회복함으로 예배를 목숨처럼 여기고 다시 일어나 하나님께 예배드림이 우리의 진정한 기쁨이 되게 해주십시오. 최고 최상의 예배를 주님께 드리기 위해 몸부림치며 예배를 회복함으로 인생이 회복되고 예배에 성공함으로 모든 것에서 성공하며 죽어진 모든 것들이 다 살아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마마클럽 어머니 금식기도회는 삼월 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수영로 교회에서 열립니다. 함께 기도하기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